9월 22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북침 전쟁 연습 영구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민족 반역무리 청산하고 민중민주 앞당기자! 경찰 악폐 청산하고 민중민주 앞당기자! 경찰 악폐 우두머리 경찰청장 김창룡 즉각 해임하라! 전쟁이 나도 한반도에서 난다. 죽어도 그 땅에 살고 있는 민중들만 죽을 뿐이다. 북을 완전 파괴하겠다. 이런 망언을 내뱉으며 2017년 정세를 급격하게 일촉즉발의 상황으로 몰고 간 자가 누구인지 우리 민중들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최근 미국의 언론인 밥 우드워드의 저서 격노를 통해 이 발언들이 단순히 즉흥적으로 우발적으로 뱉은 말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북의 정권 교체를 위한 작전계획 5027을 면밀히 검토한 사실이 드러났으며 이 작전계획 5027의 내용에는 무려 핵무기 80기 사용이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미 역사적으로 최초로 지금까지도 유일하게 핵무기를 사용한 이력이 있는 것이 바로 미국입니다. 핵무기 80기가 떨어진다면 이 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38선 위에 있는 북만 완전 파괴된다는 것은 한낱 어린아이의 억측에 불과합니다. 북뿐만 아니라 남까지 이 땅 한반도가 모두 잿더미가 될 것이며 이는 온 민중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의 투쟁이 미대사관 진격 기습 시위가 미대사관 앞 1인 시위가 합당하고 정당하다는 것을 트럼프 스스로, 미 제국주의 스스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 경찰들 어떤 행태를 보여주었습니까? 민중을 위해 복무하는 민중의 지팡이가 아닌 외세에 빌붙어 권력을 얻으려고 하는 민중의 곰팡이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격노에 적혀있는 내용을 보고 그 누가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의로운 청년의 양심에 불을 지피며 16일 청년 레지스탕스 두 회원은 미대사관 진격 시위를 결행했습니다. 하지만 두 회원의 손에 있는 것은 현수막과 전단지뿐이었는데도 거기에 적힌 구호들은 북침 전쟁 연습 중단과 미군 철거, 이 땅의 민중들을 위하는 정당한 구호였는데도 불구하고 경찰들은 외세에 복무하는 모습을 여과없이 보여주었습니다. 두 회원의 팔과 목을 꺾으며 폭력적으로, 폭압적으로 이격시켰으며 여성 회원인데도 불구하고 남성 경찰들이 야수적으로 허리를 끌어안고 몸을 더듬으며 성추행을 자행한 것이 바로 경찰들입니다. 바로 이틀 전에는 어떠했습니까? 북침전쟁 연습 중단, 미남 워킹그룹 즉각 해체, 미군 철거, 이런 정당하고 시의적절한 구호로 미대사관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당원을 폭력적으로 이격했을 뿐만 아니라 민족 반역무리들이 득실거리는 호랑이 소굴로 밀어넣으며 폭행을 방관하고 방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경찰의 최소한의 책무인 범죄 예방과 마찰 방지에 과연 경찰들이 충실하고 있는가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들의 이러한 행태는 자주 없이 민주 없다는 과학적 진리를 한 번 더 입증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현 경찰 시스템의 총책임자인 김창룡 경찰청장은 이승만의 주구 김창룡에 이은 미제의 충견 김창룡으로 역사에 남고 싶지 않다면 똑똑히 들어야 할 것입니다. 민중의 힘은 역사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미 우리 민중은 4.19 항쟁으로 이승만을, 6월 항쟁으로 전두환 군부 파쇼 세력을, 촛불항쟁으로 이명박근혜 악폐 세력을 쓸어버린 승리적인 경험이 있습니다. 이 땅을 점령하고 있는 미군과 그 추종 세력인 민족 반역무리 친극우 경찰을 모두 쓸어버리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미군 철거로 자주와 항구적인 평화가 시작되는 그날까지 경찰 악폐를 청산하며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열어가는 그날까지 최전선에서 민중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